네, 안녕하세요. 인천 도화동의 연화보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2020년 경자년에 55세 말띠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작년 19년도에는 안 좋은 분들부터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4월, 그리고 5월, 6월, 그리고 11월, 그리고 12월생 분들이 안 좋았다고 하시네요. 그 사고로 인해서 관재수, 그리고 건강 이상도 있었고, 그리고 또 수술하신 분들도 있고, 또 이별하신 분도 계시고, 또 구설로 인해서 금전을 잃으신 분도 계시다고 하십니다. 그 19년도에는 힘들었던 분들이 많으시는 것 같으니까 힘내시고, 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2020년도 부터 좋은 분들, 네, 말씀드릴게요. 7월달, 10월, 11월, 네, 분들이, 네, 좋습니다. 이제 귀인도 이제 들어오고, 그리고 금전도 돈은 형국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금전은 잘 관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분들은요, 특수한 직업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성격이 좀 많이 급하시고, 판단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올해 6월, 9월은 그래도 좀 운기가 약하다고 느껴지는데요. 6월, 9월이 지나고 나서 매매나 투자, 그리고 개업, 네, 조금 미루시는 게 좋다고 하시네요. 5월생, 6월생 분들은요, 몸수가 못 끼고 있는 형국이라고 합니다. 그 집안에 안 좋은 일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7월생 분들은 그 귀인이 들어오는 형국이라고 하시네요. 그 인연운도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 9월, 10월, 돈은 있으나 그 나가는 형국이라고 하니까 돈 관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입술 구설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금 55세 분들을 총 운을 봐드리는데요. 이것은 언제나 모든 분들에 한해서 봐드리는 게 아니라 총 운을 보는 거기 때문에 더 자세히 보시려면 사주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따로 문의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연화보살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콕! 그리고 구독, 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센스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다음에 또 뵙기로 해요.